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키즈니 TV의 준이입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키즈준이TV의 민섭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키즈준이TV의 은혁입니다.
오늘은 그 무한의 계단. 어우, 진짜 시끄러. 아우, 진짜 시끄러. 아우, 꺼져. 그런 다음에 <laughs> 오늘은
예, 욕하면 안 돼. 욕을 왜 해?
욕을 왜 합니까?
<laughs> 그럼 먼저 그거.
예준님.
그 다음에 먼저 이거 대결할 거거든요. 저 먼저 하죠. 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없어요? <laughs>
민섭님은 이 무한의 계단 잘합니까?
아니요, 저는 못합니다. 전 되게 못합니다. 저도.
아, 저는 여기서 제일 못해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나는 한 두 번째나? 1등?
두 번째예요. 저보다 못해. 아! 뭐 한 거야 내가 지금?
뭐야, 119! 오, 119
119 전화해. 그럼 먼저 그 다음에
제가 하겠습니다. 아, 민섭님부터 할래요?
아니에요.
아, 네. 캐릭터 좀 바꿀게요.
네, 이렇게 해서 하면 돼요.
아,
찾으세요. 캐릭터 뭐가 잘 되는데요?
저는 무태 다이로 캐리.
아니, 그걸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저기요.
<laughs>
아, 말도 안 돼.
저희 빨리 좀 해주세요.
저기요, 빨리 좀 해주세요. 아저씨. 과연 몇이 나보다
이미 졌네요.
아, 이미 졌네요. 지금 너무 속도가 느립니다. 46.
아, 실수가 나
너무 못할 것 같은데.
아, 실수가.
너무 못할 것 같은데요.
아, 이러면 내가 곤란한데.
46.
지금 제발 민섭아, 나보다 느리게 해줘.
할게요. 아, 뭐야.
과연
21. 네, 저는 1등이고요.
1등이고 제가 2등이고
3등입니다. 오늘 또 벌칙할 거예요.
아!